있어요?
아, 그래도 우리 아이가 또 오라고 난리를 치네.
그러면
아,
그러니까 얼른 가보셔야 되겠네. 자, 그러면 어디를 한번 보시냐면요.
네.
우리가 이 이름에 대해서 이제 이게 기쁨이라 했죠.
네.
이게 조금 전에 샤마흐 이 기쁨이라 했거든요. 이게 이름이고, 자, 이름들 속뜻을 알아야 된다. 제가 여지껏 말씀드렸어요. 이름들 속뜻, 나무에 대한 이름, 또 이 휴지에 대한 이름의 속뜻. 성경에 다 이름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속뜻을 이제 이거를 속뜻이 뭔가 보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름을 속뜻을 알면 생명이 된다는 얘기. 이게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 이거를 기쁨과 즐거움을 내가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을 받기 위해서는 핍박을 받는 거예요. 핍박을 받는 게 뭐예요? 내 이게 세상적으로 살라는 것을 계속 하나님은 이 미셀로, 이 진리로 계속 이것들을 부시니까 힘들겠죠. 그렇겠죠. 그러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뭐가 돼요? 내가 좋아하는 걸 부수면 원수가 되죠. 그러니까 원수를 어떻게 사랑하냐고. 당연히 우리는 사랑하는 걸 알잖아요. 왜? 이걸 넣어주고 내가 부셔줘야 되니까 사랑해야죠. 당연히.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것도 사랑하고 이제 그런 이제 얘기죠. 이때 기뻐한다는 거예요. 이걸 들으실 때. 그러면
원수가 됐을 때 기뻐한다는 얘기잖아요.
그 원수가 되어서 이제 원수를 물리쳐 버려야죠.
아니 그러니까 원수가 돼서 물리쳤을 때 기뻐한다는 얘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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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이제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면 이제 하나님 원수가 돼. 왜 나 좋아한 걸 부시니까. 그러니까 그때도 기뻐하라는 얘기예요. 알면 기뻐하겠죠.
그렇죠.
내가 부서져야 되는 것을 부셔줘야 이 기쁨을 누릴 수 있으니까 알면은
원수가 돼 있는 상태인데 그거를 깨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야지 기뻐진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원수니까 사랑해야겠죠.
사랑하게 되죠.
그 사랑하게 되죠.
되죠.
성경의 사랑은 그 얘기거든요.
네.
자, 그러면 4장 25절 창세기 한번 보자고요.
창세기.
자, 4장 25절. 네, 창세기 4장 25절. 창세기 이름에 대해서 이제 보려고 그래요. 이름을 창세기 4장 25절. 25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창세기 4장 25절.
4장 25절.
읽겠습니다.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의 죽인 아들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하며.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동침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동침이 이거 애기 낳은 게 아니고 동침은 성경에는 항상 이런 것들을 그 의미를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뭐 성경에서 애기 낳은 게 뭘 중요하냐고요. 그 동침했다는 얘기는 이제 예수를 내 뱃속에 뱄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동침했기 때문에 주님하고 나하고 깨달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낳아야 돼, 낳아야 돼. 야다가 낳다거든요. 이걸 깨달았다. 동침했으면 낳아야 돼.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아담의 깨달음은 셋이요. 그러니까 보니까요, 여기 그 얘기거든요. 하면서 뭐라 하냐면, 자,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줬대요. 대신이 뭐냐면 대신이, 그냥 이런 것들 이렇게 히브리어만 못 알고는 도저히 해석이 안 돼. 대신이라는 의미가 타하트거든요. 타하트. 타하트가 뭐냐면 가장 깊음 아래 아래. 이 타하트가 이 아래, 내 아래, 이 깊음 아래, 내 이 마음속에 이게 있는 거예요. 대신에. 이것을 그저 우리 끄집어내야 돼요. 뭐가 끄집어내느냐? 보니까 그 씨가, 이 씨, 제라 씨잖아. 이게 에트가 진리가 다른 씨, 다른 씨라 했잖아요.
씨죠.
이 다른 씨가 우리는 그 이전엔 사람 씨로 전부 이게 인간의 씨로 천연적으로 다 돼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지금 성육신이 나한테 들어온 거예요. 들어오니까 다른 씨잖아요. 내 속에 들어왔잖아요. 내 얘기니까. 그 다른 씨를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담이 다른 씨를 그냥 보자는 얘기, 다른 씨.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성경 전체 얘기거든요. 알고 보면은.
다른 씨, 다른 씨라는 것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씨지요.
네, 다른 씨. 다른 씨가 예수님, 하나님 씨. 네, 나는 사람의 씨. 사람이라 보면 안 되고 우리는 모르면 짐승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짐승의 씨냐 사람의 씨냐. 그렇죠. 사람은 하나님의 씨가 원래 100개 있는데 이걸 끄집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 아래, 가장 아래. 그러면 자, 아담이 이게 아담. 이게 아담이란 말입니다. 자, 아담이 이게 아담이에요. 아담이 누구를 낳죠? 다른 씨를 방금 보니까 아벨 대신에 세트를 낳죠. 세트.
셋.
예, 셋이에요, 셋. 이 셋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담 속에 이 셋, 아담이 저예요, 저. 여러분이에요. 아담이 다 우리예요. 전부 네 개로 이거를 오버랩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내 속에 이 세트가, 영화 보면 세팅이 있죠, 세팅. 세팅이 다 돼 있어. 뭐가? 성경 66권이. 성경 66권이 다 내 깊은 내 마음속에 세팅이 돼 있단 말입니다. 이것이 아까 아침에 조금 전에 그 노아가 샘이 터지듯이 하늘에서 이 샘물이 터져야 돼. 이게 떠서 나와야 돼요. 그래야 내가 완전히 이게 침략이 되는 거예요. 이게 노아 방주처럼 밖에서 보면 안 되고, 그러니까 밖에 것은 겉에 것이고 겉에 것을 속에 이름의 속뜻을 내 안에 계속 넣어줘야 여기서 샘이 터져 나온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게 아마겟돈 전쟁이고 곡과 마곡의 전쟁이고. 그럼 계시록을 이런 식으로 풀면은 계시록은 그냥 쉽죠. 자, 셋이 아담의 속뜻이 셋이란 말이에요. 세팅이 다 돼 있어요. 그럼 아담이 셋이 누구를 낳아요? 아노스를 낳아요. 아노스. 이게 10개 돼요. 아노스. 에노심, 그죠? 에노심. 에노심이 이걸 자 이렇게 빠이 아마르 이제 창세기 10개, 이것도 10개가 나오거든요. 10개, 10명. 그러면 에노심이 뭐라고 나오나 한번 보자고요. 그 25절 한번 읽어, 26절 한번 읽어주세요.
셋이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러.
그렇죠. 이게 그것을 사람이라고 그래요. 사람 이게 성경에 이게 사람으로 나오거든요. 이 에노스가 이 세팅된 속 이름으로 나왔는 것이 그때 이렇게 사람이 돼야 여호와 이름을 부른 거예요. 여호와 이름을.
아니 그러니까 셋 속에서 에노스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셋 속에 에네스 에,
세팅, 세트, 셋 속에.
아니, 세트가 아니지. 셋 속에 에노스가 들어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지금.
들어와서 나왔어, 나왔어 이제.
그 에노스 저기 에노스가 나와서 이제 그때야 이름을 불렀죠.
나왔어. 그렇죠. 여호와 이름 불렀죠.
네, 근데요.
여호와 이름 불렀죠. 그래 이렇게 이제 여호와 이름을 이제 이렇게 이 속에서 나와야 여호와 이름 부를 수가 있다니까요. 그러면 그래 셋의 신앙의 절정이 깨달음이 에노스예요.
그러니까 그건 알아요.
그다음에 에노스가 또 누굴 낳아요? 에노스가 바로 카인이야, 카인. 계란, 계란. 그 뒤에 보면 계란, 계란.
카인?
계란이 누구냐? 카인이야, 카인.
계란, 계란.
계란, 계란. 이게 카인이랑 똑같은 거예요.
가인하고 똑같아요.
가인하고.
왜요?
같은 얘기예요. 그래 가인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건 날카로운 활, 날카로운 칼날이라는 얘기예요. 성령의 날선 검이에요. 이 계란이라는 의미가 가인도 똑같은 얘기고. 그래야 사람이 됐으니까 이제 내가 이제 집사님이 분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분별을. 이 말씀을 사람이 됐으면 말씀을 알았으면은 지식을 알았으면은 그것을 분별해야 돼요. 그럼 칼로 성령의 날선 검으로 이게 내 안에 들어와서 이런 것들을 이 세상 것들을 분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계란이란 말이에요. 계란. 계란 이게 가인이라고 하고. 그래 하벨을 죽여야 되듯이 나의 허무함을 죽이는 거예요. 계속 성령의 날선 검으로. 이걸 계란이라고 해요. 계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속뜻을 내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 내가 내 얘기니까 이게. 그래서 이 말씀 계속 에멘트가 들어가서 예? 계란이 돼가지고 이게 다 내 속에 있는 거예요. 계란이 돼가지고 내 천연적인 것, 인간적인 것을 부시는 거예요. 이게. 이 전쟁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날카로운 칼이 돼야죠 당연히. 칼이 안 되면 어떻게 부셔요? 성령의 날선 검으로 난 이걸 쪼개, 골수를 쪼개니까 너무나 아픈 거예요. 그게 뭐냐면 히브리서 한번 봐보세요. 히브리서. 이게 그 얘기예요. 히브리서 4장. 이게 그 얘기거든요. 지금 어떻게 쪼개냐면 한번 보자고요. 진짜 하나님 어떻게 하냐면 4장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제일 뒤쪽 좀 있죠? 4장 12절.
12절이요?
예. 찾으셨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니. 그렇기 때문에 이 계란이 이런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란이 지금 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계란이 지금 성령 날선 검으로 날카로운 칼로 계속적으로 나를 찔러야죠. 그러니까 골수가 쪼개지고 아파요. 아파야 되는 거예요. 안 아프면 그건 문둥병이에요. 문둥병 걸린 자는 안 아프죠. 손가락이 잘려나가도 안 아프지만은 아픈 줄 알아야 돼. 말씀 들으면. 그래야 문둥병이 낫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이게 계란이 이게 전부. 그러니까 이름 속에 전부 성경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가 계속적으로 내 영적인 것을, 인간적인 천연적인 것을 내가 잘라내야 골수가 쪼개지고 아주 성령의 날선검으로 했을 때 뭐 하냐면 그때가 이 계란이 누구를 낳냐면 마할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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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할랄레. 마할랄레가 뭐냐면 이게 마할랄레거든요. 마할랄레. 마할랄레가 뭐냐면 이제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 돼야 찬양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단계가 가야 하나님 찬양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보면 창세기 5장에 보면 이름이 나와요. 그때 이거 찬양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이게 순서대로 다 와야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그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오늘 본문에 얘기했듯이 그게 바로 이런 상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마할랄레가 또 누구를 낳냐면, 마할랄레가 누구를 낳냐면 바로 야렛이다. 야렛. 야렛이거든요. 야렛. 야렛이 뭐냐면, 자, 이게 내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강림하다. 강림. 이게 강림이에요. 강림, 재림. 이 야렛이라는 얘기가 야렛을 낳는 거예요. 이게 다 하나로 보셔야 돼. 그리고 야렛을 강림했다는 얘기는 이제 내 속에서 강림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성령이 이렇게 강림했다는 얘기는 이걸 부활했다 그래요. 내 속에서 부활하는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은 겉에 것이고 그 겉에 것을 내가 딱 속의 이름으로 속뜻으로 알면은 내가 강림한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성경 66권이 계속 강림하는 거예요. 이렇게. 재림하다 강림하다 같은 얘기. 이게 부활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부활. 아나스타시스. 다 같은 얘기란 말이에요. 이것만 이제 집사님 조금만 이게 연결이 되면은 성경이 다 이렇게 풀어질 수 있다고. 내 속에서 다 모든 게. 그렇죠? 이게 야렛이에요. 그럼 야렛이 누굴 낳아요? 야렛이 에녹이라지, 에녹. 에녹이죠, 이게 에녹. 에녹이 뭐냐면, 에녹이 뭐야? 하나님하고 뭐였죠? 죽음을 한번 동행했죠. 부활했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가 이제 하나님 강림했으니까 나는 없어진 거예요. 나는 없어져요, 당연히. 없어지니까 하나님하고 동행하니 이 세상에 있지 않더라. 이게 에녹이에요, 에녹. 에녹 알죠? 하노크라고 하죠, 하노크. 이게 이제 하나님과 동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내가 누려야지. 이건 에녹 얘기예요. 내 얘기하고는 관계없어요. 이것을 집사님이 내 속에서 이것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되새김질하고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안 되면은 계속 베드로 후서 2장에 보면은 개가 토한 걸 떠먹고 한다고요. 계속 오늘날 보면 거의가 다 개가 토한 걸 떠먹고 율법을 떠먹고 떠먹고 그 말씀 떠먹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개가 죽어야 돼. 개가 죽은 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토한 걸 다시 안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개를 제사 드릴 때는 목을 꺾어야 해요. 꺾어. 성경에 보면은 개가 갈렙이야, 갈렙. 개가. 그리고 돼지가 누웠던 곳에 다시 누운다 했잖아요. 돼지는 앞발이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앞발이 이렇게 날카롭게 이거 분별하고 인식하고 분별해야지. 분별. 구별해야죠. 분별. 말씀하고 이게 하나님 말씀하고 분별하면, 그런데 돼지는 뭐가 안 되냐, 부정하냐면 되새김질이야. 되새김질. 되새김질. 분별만 해. 그러니까 남만 계속 그냥 남만 이게 비판하는 거예요. 뭐 잘못됐어, 뭐 잘못됐어. 계속 비판하는 거예요. 원래는 나를 비판해야지, 나를. 비판 안 하려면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이 바깥으로 봐보면 남을 비판하는 거예요. 원래는 내가 비판 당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되새김은 하는 거는 뭐예요?
되새김질은 말씀을 두 번째 날에 계속 반복적으로 새기는 거예요, 새기는. 또 반복하고 새기고 새기고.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그럼 돼지는 못 하잖아요, 되새김질을.
아, 되새김질을 소만 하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손은 하죠. 그러니까 돼지는 부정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앞발을 갈라져가지고 완전히 그냥 남의 분별력이 있어가지고 성경을 많이 알고 계속 남을 이렇게 정죄하는 거예요. 정죄. 그게. 그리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여 자기가 소경을 끌고 가는 거예요. 되새김질 해야 돼. 그러면 돼지한테 진주를 주지 말라 했어요. 진주. 진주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주를 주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진주를 줘야 이 말씀을 많이 알면 진주 이 말씀이 들어가야 이게 되새김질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자, 에녹이 이제 부활했어요. 이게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므두셀라. 므두셀라가 뭐예요? 므두셀라. 므두셀라가 뭐냐면 므두셀라. 가장 많이 살았죠. 므두셀라. 므두셀라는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하고 하나님이 나는 에녹이 하나님하고 이게 동행하니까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죽었어. 이게 무투요. 이게 무투. 죽은 거예요. 아, 나는 죽은 자구나. 진리가 완성됐어. 그러니까 이게 셀라가 이제 펼치는 거예요. 이렇게. 므두셀라. 펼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므두셀라가 누구를 낳아요? 노아를 낳는 거예요. 노아. 노아는 쉼이 되는 거예요. 소아, 노아. 이렇게 해서 10명이 돼요. 10개. 이게.
그러니까 노아가 이제 또 이게 셈, 네? 그 다음에 네,
여기서 므두셀라가 그러니까 무두는 죽잖아요.
무트, 예, 죽죠.
무투는 죽는데 그럼 셀라는 뭐예요?
셀라. 펼치자.
뭘 그러면 죽어서 펼친다.
죽어서 펼쳐야죠.
죽어서 아버지께 갔다 그 뜻이에요?
그렇죠. 아버지 갔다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죽었다는 얘기, 이런 것들이. 내 그 천연적인 게, 인간적인 게 죽었다는 얘기예요.
아니 죽어서 펼쳤다 그러니까
아니 하나님이 이제 완전히 나를 완전히 이게 장악했죠.
장악해서
그럼 그걸 펼쳐야지. 말씀 펼쳐야지.
나를 하나님이 장악해서 나는 말씀을 펼친다.
네. 그렇죠. 그때 하나님을 펼쳐야, 말씀 펼쳐야지. 이때 이 상태가 안 돼서 펼쳐버리면은 나머지 다 정죄하는 거예요.
그 펼친다는 얘기는 꼭 돼지 굽이 갈라진 거랑 똑같으네.
펼친다는 거는 대지는 진리를 펼치는 진리, 하나님 말씀만 나가는 거죠. 내가 죽었으니까 뭐 또 인간적인 건 죽고 내 인성은 죽고 내 속에서 하나님 영이 펼치는 거죠.
아, 펼친다.
그렇죠. 그 얘기예요. 므두셀라가. 그래서 므두셀라가 누구를 낳아요? 노아를 낳는 거예요. 노아. 노아가 쉼이잖아요. 안식이잖아요. 노아가 안식. 그렇죠. 이게 이제 이게 이름의 속뜻이에요. 이름의 속뜻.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래서 오늘 자, 본문만 한번 딱 속뜻이고, 자, 이게 그다음에 본문만 한번 보자고요. 본문만 한번.
노아가 뭐라고 무슨 뜻이라고요?
노아가 안식.
안식.
네, 노아 이게. 노아 안식. 안식이라고 은혜라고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노아가 이제 자, 이 그 노아 방주에 그 다 죽었잖아요. 모든 그 수 억명이 다 기시감은 다 죽였죠. 노아 방주에 다 몰살했죠.
그렇죠.
그런데 노아가 이제 살아나서 뭐예요? 옷을 벗고 있어요. 옷을 하나 벗고 있었어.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누가 보면 나쁜 거 아니에요. 누가 봐도 옷을 벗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이건 이제 김정수 목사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거를 세상에 사람이 수십억 명이 다 죽었는데 이 시체 냄새도 가시기 전에 노아가 옷을 벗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옷을 벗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노아는 이제 옷을 벗고 있었다는 얘기는 이제 어떤 의미로 그 얘기를 하셨냐면은 제가 이제 깨달은 바로는 그분은 우리는 할 수 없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는 할 수 없다. 그냥 그렇게 표현했다고요.
뭘 할 수 없어요.
아니 우리는 죄인이다. 그냥 옷을 벗고 있었다. 그렇게 흉 볼 게 아니다는 얘기야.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김선수 목사님이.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저기 노아만 벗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벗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거 아니고 저 김선수 목사님이 의도는 자 우리는 계속적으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다. 이렇게 노아처럼 옷 벗고 있는 이런 존재라는 얘기 인간은 그렇게 이제 그런 의미로 얘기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옷을 벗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가 필요하다고요. 옷을 벗었다는 얘기는 노아가 다 아버지 말씀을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아무것도 거친 거 없는 것은 내 인간적인 게 없다는 얘기예요. 깨달았다는 얘기 이게. 최고의 말씀이 이게 한마디로 해서 노아가 포도주를 먹었다가 농사 지어서 포도주를 먹었다 했거든요. 그런데 그 목사님은 뭐라고 하셨냐면 시체 냄새 가시기 전에 포도주를 가지고 갔는지 농사 지었는지 당연히 포도주를 농사를 지어야 포도나무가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나분데 그러면 포도 농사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말 생각나요. 그러니까
포도 농사가 뭐냐면 이 말씀을 우리가 다 농사를 짓는 거예요. 에보도 지어가지고 당연히 술 먹었다는 얘기, 술 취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말씀에 취했다는 얘기예요. 성경은 그냥 진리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노아가 당연히 옷을 벗었다는 얘기는 옷을 벗고 술 취했다는 얘기는 완전히 하나님하고 거의 하나가 됐다는 얘기예요. 거의. 그렇게 되니까 여기서 함이 이제 노아를 쳐다봐, 아버지를 쳐다봐요. 쳐다보고 아버지 옷 벗었네? 그 얘기는 함도 아버지의 그 말씀하고 하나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셈이죠. 셈. 셈이 이름이잖아요. 이제 거꾸로 셈이 이름. 셈이 하늘이잖아요. 또 하늘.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셈이 이거라고. 이름인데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 하면 이게 하늘이 된 거라고. 그러니까 하늘이 이 셈을 땅을 덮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incarnation이에요. 이게 덮어가지고 그 다음에 야페트. 야페트가 뭐냐면 야벳이 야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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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벳이 가나안 땅에서 펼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노아의 깨달음이 이 세 아들이에요. 모든 게. 그래서 이게 가나안 땅에서 이제 말씀을 펼치는 거잖아요. 똑같이. 이게 이 상태가 되었을 때, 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아무리 핍박이 들어와도 너희는 기뻐하라는 얘기예요. 그래 나한테 핍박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 걸 부시니까 남한테 보지 말라니까요. 나한테 들어오니까 계속적으로 이 말씀이 들어가니까 나의 인간적인 것, 천연적인 것, 세상적인 것을 계속적으로 가치 없이 느끼게 하니까 사실 우리가 가치 없으면 못 살잖아요. 욕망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단 하루도 못 살지 우리가. 먹어야 살고 돈 벌어야 살고 또 좋은 거 봐야 되고 그런 것들을 계속 무의미하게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핍박이지, 우리한테 핍박이지. 우리는 세상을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본문만 읽자고 그러니까. 이 얘기 그러니까 본문 마태복음
10장이요?
마태복음 5장이죠. 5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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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절로 12절까지. 아니, 10절부터 13, 12절까지. 5장 마태복음 5장 10절로 12절까지.
10절로 12절이요?
네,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요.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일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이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이제 이해가 가죠, 이게 읽어도. 그래서 핍박했다는 얘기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얘기예요. 우리한테 뭐라 그래요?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그러니 계속 이게 들어오면은 내 것을 깨니까 당연히 이게 핍박이 되죠, 나는. 그러면 기뻐하래요. 그게 복이래요. 하면서. 그리고 즐거워하래요. 기뻐하래요. 왜? 전에 선지자가 다 그렇게 했대요. 선지자가 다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 누구냐, 이사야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사도 바울도 그랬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다 그랬죠.
그렇죠. 우리도 당연히 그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이 팔복은 성경 전체 얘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것들을 내가 깨달아 가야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 그냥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 되는 게 아니라고 성경 전체 얘기하는 걸 볼 수 있는 것이죠.
맞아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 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이 말씀이 저희에게 잘 바뀐 것이 되어서 진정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그 평강과 기쁨과 즐거움을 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이 생명의 말씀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생명빛교회 성도님 그 심령 속에 또 성도 여러분 그 마음속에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말미암아 진정 우리 박영숙 집사님 주님 알고 계시지요. 또 우리 백서연 집사님, 또 김광은 전도사님 그 심령 속에 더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성령이 함께 하시는 말미암아 또 한 주간 살아갈 터인데 이 세상에 살아갈 적에 사랑하는 가족 위에와 또 만날 만한 모든 사람 위에와 직장 위에와 또한 사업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거 먹고 나서 남자친구 입냄새랑 속쓰림.